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오랜만이죠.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다시 서게 되었는데 요즘 일도 정말 바빴고 다른 거에 여러 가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영상에 집중할 시간이 사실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일하는 것도 안정이 됐고 그리고 제 또 시즌도 천천히 오프가 되고 있어서 다시 영상을 제대로 한번 올려보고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고요. 앞으로 어떤 영상들을 제가 올릴까 한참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와 자동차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이다 보니까 제가 트랙이나 경기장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경험들 그리고 인스트럭터로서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이런 뭐 많은 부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초적으로 알아야 할 그런 지식들, 제가 또 자동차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십삼 년 차 된 보험 설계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기 어려운 그런 뭐 운전자 보험에 관련된 아니면 뭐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처리하는 방법이라던가 여러 가지 알려줄 수 있는 지식들이 좀 많지 않을까 해서 그런 영상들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요. 자동차 사고 났을 때 처리하는 방법, 자동차 관리법 이런 것들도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시간을 제외하면은 선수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영도 많이 하고 뭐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그리고 마라톤 경기 나갈 만큼 러닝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하고 있는 이런 운동 브이로그도 한번 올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진짜 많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제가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사보고 써보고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추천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 분들이 계속 야 너는 어, 이런 물건 추천을 잘하니까 이런 영상도 한번 찍어봐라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좋았던 뭐 생활템이나 자동차템이나 운동템이나 이런 것들도 영상으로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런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자동차 관련 지식들이나 운동 그리고 일상생활 정보 또 브이로그 해서 어, 자주 영상을 조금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아가는 모습들을 조금씩 기록으로 남기는 그런 채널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의 소소한 일상까지도 좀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동차에 국한된 게 아니라 좀 더 많은 확장을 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니까요. 앞으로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많이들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